라히르 티비.
비가 엄청 오네.
비 많이 와. 여보 날씨 타는 남자잖아요. 그쵸?
여보, 완전 저기압이네.
나는 저기압 아니야. 여보가 저기압이야. 여보 날씨 타는 남자니까요.
어, 나 예민해.
맞아.
저기압일 땐 어떻게 해야 되지?
고기 앞으로?
고기 앞으로? 삼겹살이나 묵어불자?
먹어보자.
어.
차 많다. 어디다 세운 거야? 오, 삼겹살라맛.
여기다 세워야 돼. 오, 점심때인데도 차가 많네.
점심때니까 차가 많다는 말이에요. 점심때인데도.
아니, 원래 저녁 때 장사가 더 잘 되는데 점심때도 손님이 많다 이거지.
여기는 항상 많아요.
여보, 화났어?
네.
저기압이라 화났어?
어.
고기 앞으로 가자.
오늘 한 끼도 못 먹었잖아.
음. samgyupsalamat, 팔라완 유일한 숯불구이집입니다. 외국인이 극찬하는 숯불구이 시스템. 필리핀의 유명한 삼겹살 전국 체인점이고요. 삼겹살과 소주에 열광하는 필리핀 사람들, 그리고 오징어 게임과 BTS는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. 어, 자랑스러운 BTS. 자, 오늘 뭐 먹을까? 나 오늘 소고기 좀 땡기는데 여보? 너무 저기압이라.
그러면, 그러면 소고기 포함된 거 먹어야 돼.
오케이.
여보야.
해피아워가 없어졌구나, 팬데믹이라.
없어요.
음,
가격 원래 좀 더 쌌는데.
어, 또 라면, 라볶이, 계란말이 등등도 부수적으로 팔고 있습니다. 프리 아이스티. 오, 소독 확실한데? 이 된장국 진짜 맛있잖아.
맛있어.
음. 너무 많이 먹지 마, 여보. 고기 많이 먹어야 되니까.
네.
음. 기본 상차림. 감자도, 감자조림도 맛있고, 양파조림도 맛있고.
음식 다 맛있어, 여기.
잡, 잡채는 야채가 왜 이렇게 많이 빠졌니?
야채가 하나도 없네?
요즘 야채값이 비싸서 그래. 뭐 계란찜 맛, 계란찜.
음, 바삭바삭. 맛있어?
음, 음. 와, 엄청 부드럽다.
응.
음. 감자 먹어봤어요?
응. 맛있어요.
감자가 완전 그냥 한, 한국처럼 하는 것 같아. 한국 맛이야 그냥. Ano ito? 미원? 음, 미원. 고기 좋지?
응.
그래도 한국식으로 이렇게 숯불로 하는 맛이 또 있지.
당연하죠.
음. 네, 후라이팬 고기 먹다가 보면은 이거 생각나. 숯불로.
맞아요.
고기 올려주세요. 자, 투하! 한국 사람들 승질 급하니까 대표 삼겹살 시켜갖고 먹어야 돼. 여보, 이거 또 고기 시키는 순서가 있잖아요. 그죠?
네.
음. 우리 라인은 못 참으니까, 기다릴 수 없으니까.
한국 사람은 못 참지.
어. 얇은 걸로 일단은 배를 채워놓고 주변에 벌집 삼겹살을 올려서 익힌다. 어, 김치 맛있다 오늘. 음.
유난히 맛있네.
여보, 내가 쌈 해줄게요.
네.
너무 많지? 자, 주문해. 마늘 하나, 고추 하나, 쌈장 듬뿍, 그냥 기름 소금, 쌈장 조금,
네. 네, 아니요. 아니요. 네.
또 양파 하나만 넣어줄게.
없어요. 아니에요. 네.
아, 어때요?
음.
나 이제 먹어도 되지?
음, 괜찮아. 음.
음, 살라맛.
음! 와.
어, 오케이 오케이.
음. 아, 입이야.
여기 특이한 거 나왔다 여보. 치즈. 어? 근데 치즈만 나왔네?
어. 근데 솔직히 치즈밖에 안 먹잖아요.
대표 삼겹, 벌집 삼겹. 여보, 뭐가 제일 맛있어요?
나는 벌집이요.
어, 벌집이지? 오리지널 삼겹살?
네.
음. 그래, 이 식감이 좋아. 음. 여보, 이거 무슨 공장이야?
그거 라면이야?
어?
라면이야?
아니, 라볶이.
아, 라면이 저렇게 나와?
음.
마늘 없네?
불향이 너무 좋아. 숯불에 구워 먹는 불향. 음. 뭐 한국 사람들이 이렇게 불판도 안 태우고 굽지. 여기서 보고 있으면 옆에 필리핀 친구들 고기 먹는 거 보면 답답하잖아. 불판 다 태워 먹고. 음. 여보, 이거 소고기랑 돼지고기랑 뭐가 더 맛있어요?
나는 돼지 좋아하잖아요.
어, 심지어 소고기를 먼저 먹고 이걸 먹었는데도
난 돼지. 맛있어, 돼지가.
대패 삼겹살이 더 맛있다.
응.
음.
My friend.
음. <laughs> 그럼 벌집이 더 맛있어? 대패가 더 맛있어?
저는 벌집요.
음. 그럼 벌집을 하나 더 시켜야겠다. 오늘 벌집 고기가 좋은데? 어, 이거 치즈는 이거 퐁듀야? 아때? 니콜 받나? 아, 소주가 없으니까 어색해.
응.
리콜 반이래 지금. 집에 가서 먹자.
에.
음. 오와열, 오와열.
이렇게 해서 치즈에 콕 찍어서 먹는 거죠.
어우, 느끼, 느끼.
<laughs> 파절이에다가 먹어요.
여보, 라이드 꿀팁.
응.
라이드 꿀팁 알려주세요. 알감자리 구워서
알려주셔야 오빠 다. <laughs>
치즈 찍어서 먹으면 개꿀맛.
개꿀맛.
음, 음, 맛있어, 맛있어.
진짜 맛있어요. 그쵸? 고기 찍어 먹는 거보다 감자 찍어 먹는 게 훨씬 맛있어요.
맞아, 맞아.
별미야.
감자 찍어 먹으러 나온 거 아니야?
감자 구워 먹는 게 진짜 맛있어.
어, 오늘따라 고기가 좋아 보이냐, 이거? 음. 열림 닫힘. 여기 친구들한테 물어보니까 이거 다 자재들이 한국에서 들어오는 거래. 이런 게 한국밖에 없대. 이런 거 제작하는 게. 대단하지 않아, 여보?
네.
Made in Korea야, 다. 여보, 마무리 한 뚝배기 하실래, 얘? 한국 사람만 아는 감성이지, 이거?
라히르 티비. 여보, 나 투게더 좋아하잖아. 알아?
야, 씨, 어.
나 투게더 진짜 좋아해.
투게더 추억의 맛이지.
어. 이것도 이제 이거 라이소바.
이건 뭐야? 라이소바야?
응.
Boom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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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oom.